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은 민수기 13장입니다. 이 13장에서부터 길게 20장까지, 20장의 전반부까지 쭉 우리가 읽어간 이 말씀은 가데스라고 하는 곳, 혹은 가데스 바네아, 바란광야에 있는 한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무려 40여 년 가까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왜 그 긴 시간들을 거기에서 보내게 되는가? 그렇게 된 배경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줘요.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의 내용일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된 그 내용들이 오늘 본문 속에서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1절로부터 24절까지의 내용은 가나안 땅을 40여일 동안 정탐하게 된 그 내용들을 기록해주고, 25절부터 마지막 절인 내용은 정탐하고 난 보고의 내용이 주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정탐할 것을 명령하고 있죠. 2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각 지파에서 우두머리 될 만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해서 12명이 정탐하라 하는 그런 명령을 내려주시게 됩니다. 이런 명령이 있기 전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한 부분이 있는데, 신명기 1장 21절 이하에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이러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게 된 때에는 그들의 불신앙적인 태도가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정탐하라고 하는 명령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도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신명기 1장 21절 이하를 쭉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먼저 내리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로 하여금 앞을 향해서 전진해라 이런 명령을 내려주셨어요. 아무리 그들이 강대한 족속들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다 몰아낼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전진하라, 진군해라 하는 그런 명령을 주셨어요. 모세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백성들에게 계속적으로 진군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바로 진군하기보다는 그 땅이 어떠한지를 좀 살펴보는 게 좋겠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체하는 태도, 온전치 못한 순종의 태도가 이미 있었다는 것을 말해줘요. 그렇게 백성들이 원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래, 그러면 너희 정탐하도록 해라 하는 명령이 내려지게 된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2절에 나타나고 있는 배경이에요. 그래서 이미도 그 백성들의 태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순종에 있어서 한 번 또 꺾어버리는 그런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요청 때문에 하나님 마지못해서 들어주시는 것이죠. 각 지파에서 한 명씩을 택해서 그들을 정탐꾼으로 보내게 되는데 본문 4절에서부터요. 16절까지의 내용은 그 정탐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근데 여기 이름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름이 두 사람이 있죠. 갈렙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6절 말씀에 보면은 유다 지파 사람이에요. 여분네 아들 갈렙. 그리고 8절 가서 보면은 에브라임 지파의 눈의 아들 호세아. 이 두 사람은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의 이름들은 잘 기억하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이 12명의 이 우두머리들이 40일 동안을 정탐하고 나서 보고하는 내용이 완전히 정반대로 엇갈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목숨을 걸고 대적의 나라에 들어간 것이죠. 붙잡히는 순간 그들은 죽음을 면하지 못했을 겁니다. 목숨을 걸고 명령에 따라서 40일 동안을 정탐하게 되는데 그 땅이 어떠한 형편에 있는가를 잘 정탐을 했지만 그 정탐한 내용들을 보고하는 그들의 자세를 보게 되면 엇갈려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기억되는 이름으로 두고두고 믿음의 사람으로 불려지는 사람이 되었지만 나머지 10사람은 오히려 전혀 기억되지 못하는 사람, 또 우리가 본다 하더라도 아, 이 사람들은 백성들을 낭망시키고 백성들로 하여금 주저앉게 만드는 그런 인물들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이름, 그리고 참으로 불명예스러운 이름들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삶에 대한 분명한 결과물을 남겨놓게 됩니다. 아무개라는 이름을 생각할 때, 아, 그 사람은 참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지요.
주의 성도들을 참 유익되게 했던 사람이죠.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함께 하긴 했어도 기억 속에 기억되지 않을 그런 사람으로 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어떠한 태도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그 결과가 보여줄 것입니다. 소유가 많고 배운 것이 많고 또 사회적인 지위가 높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기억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을 상관하지 않고 내게 주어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삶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느냐, 내가 어떻게 내게 주신 이 믿음을 따라 살아가느냐 하는 것에 의해서 영광스럽게 기억될 수도 있겠고 기억 속에 아련히 사라져갈 그런 사람도 있겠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오지만 아, 이런 사람은 본받아야 할 사람이 아니라 이런 사람은 본받아서는 안 될 사람으로 기억될 만한 그런 사람도 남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게 주어진 이 삶을 믿음으로 잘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손들에게 또 후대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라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기억을 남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힘써 가야 될 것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40일 동안을 정탐할 때 모세는 뭐를 정탐할 것인가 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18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18절 가서 보면 모세가 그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그 땅이 어떠한지, 그 땅의 형편을 잘 살펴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데 그 땅이 어떠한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까지 소상하게 소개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세요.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 땅을 사는 사람들이 강한 사람들인지 약한 사람들인지 군사력을 보는 거죠. 그리고 많은지 적은지, 얼마나 많고 적음 다수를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19절 가서 보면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 땅이 어떠한지를 살피라고 이야기하죠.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읍이 산성인지 진영인지 이것을 또 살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20절에 보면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를 살펴봐라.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봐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이 정탐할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항목들을 소개해줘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이렇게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때가 때마침 포도가 익어갈 만한 그런 때였기 때문에 그러한 명령을 내리게 됐어요. 이런 말씀을 받았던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이제 그 땅을 들어가서 곳곳마다 자세하게 정탐하는데 무려 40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필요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정탐하니까 그 땅의 형편을 살펴보니까 분명한 것을 확신할 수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땅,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하셨던 그 말씀을 그들이 확인하게 된 겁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형편대로 그 땅이 그렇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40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탐꾼들이 이제 한자리에 모이게 돼요. 그리고 모여서 그들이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25절 이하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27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먼저 보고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확인한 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입니다. 라고 보고를 올려요. 그 다음부터가 문제입니다. 28절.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가나안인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적인 이야기를 그대로 한 것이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지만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니까 만만치 않고 대단히 강한 사람들이고 또 그 땅에 사는 여러 족속들을 살펴보니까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을 그들이 보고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도 어쩌면 사실적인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필요했던 건 뭐냐? 그것을 어떤 시각으로 해석하고 바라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고를 하게 되니까 백성들의 분위기가 들썩들썩해지는 거예요. 야, 그 땅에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산다면 이거 어떻게 하냐? 우리가 들어갈 수나 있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이 분위기가 계속 떠들썩해지는 분위기가 된 겁니다. 그때 갈렙이 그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0절 보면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적인 보고를 했어요. 그리고 그 보고에 대해서 갈렙은 떠들썩해지는 그 분위기를 잠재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능히 이길 것이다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진정시킵니다. 이 말을 들었던 다른 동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31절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말해서 그 갈렙의 말을 또 반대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정탐한 땅을 악평해서 말합니다. 32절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다. 이렇게 말하고 그들이 보기에도 역시 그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보고가 결국 백성들의 마음을 떠들썩하게 한 정도가 아니라 통곡하게 만들고 낙담하게 만드는 그런 보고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그들은 대적자들보다도 스스로 벌써 주눅이 들어서 낮아진 겁니다. 자신들에 대하여 지나치게 과소평가하는 것이죠. 우리는 메뚜기밖에 되지 않는다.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의 약함을 보이는 것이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고 시련을 만나고 환난이 닥쳐오게 될 때 그 앞에서 아유 내가 이거 어떻게, 나는 할 수 없지, 뭐 내가 뭐 뻔하지, 어떻게 이걸 감당해, 못하지, 이렇게 보이면 상대에게 이것이 약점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어려움과 시련이 닥쳐와도 낙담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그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보다 앞서 나가서 그 모든 대적자들을 먼저 다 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낙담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백성들의 마음이 그 정탐꾼들의 보고 사실을 보되 그들의 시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보는 게 아니라 지극히 인간적인 방식을 따라 보니까 거기에 소망을 불어넣고 뭔가 전쟁할 용기를 불어넣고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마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끝났다. 가봤자 우리는 뻔하다. 우리는 갈 수 없다. 라고 하는 절망감을 그들에게 불어 넣어줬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시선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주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현실을 또 직시했습니다. 그럴 때 이 현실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그 현실을 보는 시각이 필요한데 그 현실에 주눅이 들어버린 겁니다. 그 현실이 뭡니까? 사람들이죠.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리 말을 들을 수도 듣지도 않을 것이고 우리가 능히 그것을 감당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벌써 생각하죠. 형편을 두루 살펴봅니다. 땅이 어떤지, 성읍이 어떤지, 토지가 어떤지, 수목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또 그들의 시야가 흐려지게 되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쭉 살펴왔던 내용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데스라고 하는 곳에 이를 때까지 그들이 경험했던 내용들이 뭡니까? 그들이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하신 겁니다. 그들의 갈 길을 살펴보시면서 그들이 어디에 머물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면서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두려워할 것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다도 문제가 되지 않고요. 광야도 문제가 되지 않고 대적자들이 아무리 둘러싸서 공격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뭐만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그들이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만 하신다면 바다도 뚫고 지나가고 광야도 먹을 것이 없는 그 척박한 땅에서도 먹을 것을 다 구하면서 먹고 살게 하시고, 싸움을 해보지 않은 그 백성들에게, 전쟁할 줄 모르는 그 백성들에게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또다시 현실을 맞았을 때 이 정탐꾼들의 보고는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현실 앞에 완전히 엎드려 버리는 처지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것인지, 현실로 우리의 믿음을 완전히 엎드려뜨리게 할 것인지, 우리는 매일매일의 순간순간마다 이러한 결정을 하면서 살아가야만 됩니다. 하나의 결정, 또 하나의 결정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것이고, 우리의 삶에 대한 결과를 보고 우리의 후손들은 그 사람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지, 아니면 아무런 기억이 되지 않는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아유 저렇게는 하지 말아야지 하는 흉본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내가 믿음으로 이 현실을 바라보고 이겨나갈 것인지, 현실 앞에서 주눅들어서 믿음을 다 잊어버리는 자처럼 살아갈 것인지를 오늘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선택하고 결단하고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이 현실을 감당하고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또 이 새벽 시간을 허락하셔서 주 앞에 나오게 하시고 찬양을 드리며 또 오늘도 앞서가시는 주의 말씀을 듣고 저희들을 교훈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휘관들로 부름을 받아서 목숨을 걸고 40여일 동안 말씀한 대로 곳곳마다 두루 정탐했습니다. 그 정탐한 사실들을 백성들 앞에 보고하는데 그들이 그 보고로 인하여 그 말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망과 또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슬픔과 탄식하게 만드는 그런 보고를 올리게 됨을 보았습니다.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주어진 현실을 살되 믿음으로 현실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현실에 눈과 마음이 멀어서 믿음을 까먹고 살 것인지를 우리 날마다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긴 자로 우리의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잘 살아가는 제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